미국과 우리나라의 이런 관계의 역학적인 중국과 관련된 이런 것 때문에 나타난 소식인데, 최근에 이차전지 주가 움직임이 여전히 더디긴 합니다. 근데 최악이라는 평가를 사실은 엄청나게 냈었어요. 연말 연초에. 여기저기서 막 최악 최악 그랬는데 오히려 반등한 뒤에 하방 지지를 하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황 관련 내용들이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데, 요 관련해서는 뭐 보도가 크게 되건 안 되건 간에 내가 여기에 투자를 하거나 투자를 했거나 할 예정이라면 산업구조에 관심을 가지시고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떤지 냉정하게 잘 보셔야 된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구조적인 관점에서 챙겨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꾸준하게 전해지는 소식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제 밖으로 드러나는 소식들, 그런 것들도 여전하긴 한데 각자 잘 체크하고 좀 숨은 것들 찾아봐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언젠가 드러나고 언젠가 나타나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런 낙관적인 전망들이 제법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뭐 독일 쪽의 전기차 보조금 별로 얘기 안 나오잖아요. 그런 얘기들 저희 채널에서 많이 드렸던 내용들, 그런 것들이 캘리포니아에서 보조금 지금 부활시키려고 하고 있다. 미국에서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자동차를 전체를 샀을 때 최대 만 불까지 어, 소, 그 세금 공제를 해준다. 이런 내용들은 잘 안 나와요, 잘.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체크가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건데 미리 알아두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왔던 게 휴머노이드 로봇 배터리, 고성능 배터리의 중요성도 최근에 이제 조금씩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독일 보조금 부활 소식 이런 것들 많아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체크, 체크해 놓으시라고 드리는 거고, 오늘은 뭐냐면은 미국 기업이 생산 거점을 대한민국으로 이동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니케이 아시아에서 나온 거고, 어, 유에스 배터리 메이커가 shift 한대요. Supply chain을 from China에서 South Korea로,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옮긴대요. Supply, 그러니까 공급 value chain을 옮긴대요. 왜? 유에스 배터리 메이커인데. 자, 첫 번째 의문, 유에스 배터리 메이커가 있어? <laughs> 라는 거고, 어, 그럼 있어, 있어, 있어. 그러면은, 어, 왜 옮기는데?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자, 보겠습니다. 미국 배터리 제조업체 공급망을 중국에서 한국으로 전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미국 배터리 상장사가 있는데 에스이에스에이아이하고 엠플러스가 있는데, 이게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생산 거점을 한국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한국 씨엠오나 협력망 확대하려는 흐름들이 나온대요. 에스이에스에이아이라는 기업을 아시면 미장을 좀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겁니다. 저도 이거를 한, 한 잠깐 투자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원, 워낙 조그만하고 좀 저는 이런 종목들 별로 안 좋아하긴 하고, 근데 이름이 에스이에스, 옛날에 가수 기억이 나고 그래갖고 너무 기억이 잘 나고 그랬었거든요. 얘네들이 그 저도 정리를 하고 한참 있다가 보니까 배터리 기업 맞아요. 그래갖고 봤더니 한 세네 배가 올라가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올라가 있었는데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얘네들 자체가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거점을 대한민국으로 이동시킨다라는 거예요. 배경은 뭐예요? 미국 국방부 조달에서 특정 중국계 배터리 업체 제품을 배제하는 법과 규정이 내년 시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니까 미리 옮겨야지 저기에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럼 내년 시월 일일에 맞추는 게 아니에요. 내년 시월 일일에 맞추기 위해서 미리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기업은 에스이에스에이아이는 한국 충주 공장에서 이브이용 라인을 드론과 도심 항공교통 쪽으로 돌리기로 했고 연 백만 셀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해서 충주 생산 능력을 확대키로 했습니다. 드론에 대한 또 이제 포인트가 하나 더 나오죠. 드론. 우리가 이제 로봇만 알고 있었는데 드론 시장도 있습니다. 드론의 수용을 대응한다. 그 다음에 엔디에이에이 공급망 등에 의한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중국계 배터리 안 된다라고 하니까. 그리고 엠플러스도 중국 중심의 외주 생산을 외주 주고 이제 그런 생산하는 게 중국 중심이었는데 그거를 우리나라로 분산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한국이랑 위탁 계약을 하고 코리아 배터리 얼라이언스라는 게 문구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이 기사에 따르면 이 기사에 따르면 비용 측면에서 한국에서 만드는 게 당연히 비싼데 규정을 준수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shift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 원산지하고 공급망 규정이 있어가지고 이 압력이 커지고 이제 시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생산할 수 있는 비중을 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갖고 바꿔 말하면 울며 겨자 먹기긴 한데 와가지고 공급망을 늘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늘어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영향이 있는 건데 이게 중요한 거죠. 상업시장에서는 미국 국방부의 국방 드론, 그 다음에 한국 그 항공기들, 도심 항공기들 규정 준수 수요가 상업시장까지 파급될 가능성이 있는 건데 내년 시월 일일부터 이 지금 조달에서 중국 배터리 특정 중국 업체가 그 들어가면은 이게 방산 납품사들은 배터리 원사지 공급망 증빙이 가능한 쪽으로 조달을 재설계해야 되는 게 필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쟤네가 아무리 싸도 조달이 안 되고 지금 어기는 거니까 법을 법대로 하려면 이쪽으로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방산은 규정 준수가 최우선입니다. 이거 안 되면 그냥 말짱 황이에요. 단가가 비싸도 공급망이 안정되는 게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추적 가능성이 있는 한국 동맹국 라인으로 이동하는 전형적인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업황의 특성상. 중요한 이유는 방산용 셀이 당장 물량이 크지 않아도 상업용 드론, 상업용 로봇, 물류, 에너지 저장 일부가 방산에 준하는 compliance를 요구하는 고객으로 번지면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데 다 열려 있어요. 이거는 미국에서 그렇게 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미 얘기를 했던 중국 배제하고 중국의 안보의 이유로 해갖고 뭐 중국 자율주행도 못하게 해요. 이제 중국은 대다수로 지금 어 중국 바이오, 드론, 배터리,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거 바이든 행정부 때부터 나온 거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더 강화되고 있는 건데 그게 구체적인 움직임으로 나오는 게 이번 거라는 거예요.
대체 생산지를 그럼 만들어야 되고 생산 허브를 만들어야 되고 위탁 생산을 맡겨야 되는 거잖아요. 어디? 여기밖에 없다는 거야. 에스이에스에이아이는 충주에서 드론 유에이엠 중심으로 생산 능력 확대를 공식적으로 언급하고 있고, 엠플러스도 한국 씨엠오나 동맹 구축을 계속 넓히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나아가면 국내 배터리 기업뿐만 아니라 미국 상장 배터리 스타트업들이 한국의 제조 소재 장비 생태계를 활용할 수밖에 없는 흐름인 거예요. 그래갖고 수주, 기술 표준 주도하고 장비 공정 레퍼런스 등의 기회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체크포인트, 생각해 볼 부분. 대형 셀 메이커가 이득을 보기보다는 그렇죠, 소재 쪽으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 합리적인 추론인 거죠. 왜냐하면 기사에 언급된 에스이에스에이아이의 연 백만 셀은 방산 드론 유에이엠 관점입니다. 이게 이브이 쪽에서의 생산되는 그런 메인스트림 수십 수백 기가와트시하고는 단위가 달라 되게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배터리 생태계나 산업에 대한 re-rating 기대감이나 향후 거점 등에 대한 재료가 될 수 있긴 한데, 기대감을 주거나 이것들이 이제 더 파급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실질적인 움직임이 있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러니까 주가가 반응하는 건 기대감의 선반영의 선수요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할 수가 있는데, 다만 특히 이제 대형 배터리 삼 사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들어가는 물량들이 엄청난 실적에 영향을 주기는 당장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을 냉정하게 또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장은 분위기 전환이나 거점 생태계 기대감 이런 걸로, 아, 이런 새로운 또 드론이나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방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구나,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요소인 거예요. 우주항공도 당연하죠. 중국 배터리 못 쓰지. 우주항공 중국 배터리 그거 그 당연히 안보나 이런 것 때문에 쓰게 하겠어요? 민간이나 지금 우주항공을 국가에서 할 텐데. 그러니까 구체적 영향을 볼 때는 산업에는 호재인 겁니다. 종목별로는 좀 선별이 필요한 거예요. 산업, 그러니까 대한민국 value chain 관점에서는 호재 가능성이 큰 거고, 왜냐면 규정이 명확하잖아요. 내년 시월 일일 못 박혀 있고 실제로 미국 상장사들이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 전환으로. 이거는 실체가 있다는 거고 실체에 따라서 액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증명되니까. 다만 물량은 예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 예상 자체가 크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스타트업이 한국에서 직접 생산하고 씨엠오 돌리면 대형 삼 사는 완제품 셀 공급으로 가져갈 몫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원래 capa 자체가 지금 당장 크지가 않다. 하지만 소재 부품 장비 팩, 비엠에스, battery management system 쪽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기술 가진 애들은 오히려 직접 수혜로 다가올 수가 있다. 그럼 어디? 씨엠오 제조 파트너 플러스 공정 장비 생태계. 엠플러스가 한국 씨엠오 계약하고 동맹 계약을 공개적으로 확대하고 있잖아요. 에스에스에이아이도 한국 내 생산 능력 확대하고 파트너십을 발표했잖아요. 즉 한국에서 대신 만들어주는 역량이 커지고 여기를 거점으로 삼으면 삼을수록 수혜고 여기에 관련된 소재 장비 기업들이 수혜 강도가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성능 셀이어야 된대요. 이것도 로봇에 들어가는 것도 작은데 힘이 센 애야 되잖아요. 그러면 밀도가 높고 고성능 ultra high nickel 이런 애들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고니켈 고출력 양극재가 필요한 거고 실리콘 음극재가 필요할 수 있고 전해액 첨가제 분리막도 좋은 걸 써야 되는 거고, 엠플러스는 실리콘 음극 기반 고에너지 밀도를 전면에 둔 회사입니다. 드론 유에이엠은 당연히 에너지 밀도 높아야 되고 출력 좋아야 되고 안전이 핵심이어가지고 수요가 프리미엄화가 돼 있대요. 로봇하고 굉장히 비슷해. 예. 이는 대한민국 지금 어, 기업들이 가장 잘하는 분야, 삼원계 쪽이랑 또 이제 교집합이죠. 개별 단가도 그러면은 어떻게 보느냐, 이브이보다는 그래도 이쪽이 더 높나 봐요. 방산 쪽이. 수량이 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 측면에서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레버리지가 생길 수 있는 구조다. 그리고 팩 모듈 비엠에스 열관리, 이거 안전 관련된 건데 요거는 이제 부가가치가 또 팩 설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고요. 대형 셀 삼 사는 방산 특수, 특수 목적의 전용 라인을 가져가거나 얘네들을 맞춤형으로 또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혹은 소재 품질 시스템 표준화로 프리미엄 레퍼런스, 비엠에스도 같이 하니까 그거까지 잡아주는 여러 가지 지금 프리미엄 레퍼런스를 확보할 수 있는 측면은 또 다른 측면인 거예요. 만들어주는 거하고는 또 다른 거예요. 스타트업이 한국에서 자체 생산 씨엠오로 해결하면 삼 사가 완성셀 납품업자로서 들어갈 여지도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직접 수주가 얼마나 잡히는지 여부, 그리고 직접 수주가 아니면 옆에서 매니지먼트를 해줄 거냐, 이런 것들도 지금 관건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봤을 때 현재 미국 기업이 한국으로 이동을 한다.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중국으로 갔던 게 지금 회피를 해갖고 와야 된다라고 말만 하고 법만 있는 게 아니라 단순 액션이 아니라 실제 액션으로 나오는 거고, 내년 시월 일일이니까 이게 일 년 한 그런 구 개월 남은 거잖아요. 일 년 팔 개월, 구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럼 그 사이에 여기다가 만들어가지고 생산 거점을 만들어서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요 기업들이 한국으로 실제로 제조 공급망을 옮기는 단계로 진입한 초기 단계라는 것이 확인이 된 신호라는 거죠. 본 거잖아요. 한국 산업에서는 구조적 호재를 체크해야 되는데 특히 방산드론 유에이엠 같은 고부가 시장에서 국방조달 compliance 만족시키는 제조 허브 소재 허브로 위상이 커질 수 있고 그것들을 이제 늘려가는 그런 기대감들. 다만 투자 관점에서는 초기 기대감은 있을 수 있는데 물량 늘어나는 거 확인해야 되는 거고 소재 장비 기업들이 어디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체크가 필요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그래갖고 다는 아니고 아마 여기에 또 연관돼 있는 애들이 주로 이제 움직일 확률이 있는데, 다만 자, 처음에 이차 전지는 이브이만 되는 걸로 사람들은 막 인식을 하고 기사도 나오고 그랬는데 아니야, 그거 말고도 할 데가 너무 많어, 미래는 배터리가 이렇게 쓰일 거야 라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에스에스가 묻었었잖아요. 작년에 에이아이이에스에스. 그러다가 또 이제 막 그 연말에 안 좋은 얘기로 해가지고 또 막 묻혀 있었어. 근데 이에스에스가 다시 얘기가 이제 요번 실적 발표 끝날 때쯤 되면 또 나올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로봇이 묻었잖아요. 고출력 배터리 로봇에 필요한데 얘네밖에 없어. 근데 이제 방산 이슈로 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방산이랑 연결된 게 우주항공인데 우주항공 이미 납품이 했던 게 있고, 이런 것들로 지금 쭉쭉쭉쭉 이제 capa가 확장되고 어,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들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인 거고요. 그래갖고 이제 아, 보셔야 되는 측면들이 뭐냐면은 한국 내 제조 파트너로 적합한 소재 장비 공정 기업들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드론 유에이엠용 차세대 소재 고출력 고안전 관련 기업들, 얘네들 위주로 보시는 게, 셀 삼 사가 얘네들 거 가져갈 거보다는 소재사들이 그냥 소재 장비 업체들이 먹을 만한 게 더 많겠죠. 그럼 뭘 봐야 돼요? 공시나 보도자료에 어, 요런 문구들, contract manufacturing이나 씨엠오나 엔디에이에이, 어, compliant, 뭐 Allied Nations, Defense, 뭐 Aerospace 이런 문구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고, 공시 보실 때 공시가 뭐 자주 뜨는 건 아닌데 보시면 이런 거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좋죠. 그리고 생산 능력이 셀 기준으로 혹은 기가와트시로 수치화돼 갖고 납품처가 드론 오이엠인지 방산 프라임인지 아니면 유에이엠인지 뭐 이런 구체화되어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체크하시면 조금 더 어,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선하고 새로운 소식인데 조금 이제 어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고 할 만한 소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만 몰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